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지금 올림픽 파크텔에 왔습니다. 온 이유는 오늘 꿈나무 뭐죠? 꿈나무 장학재단 뭐가 있는 거죠? 코치님 몰라요? 어, 뭐가 있어요. 그래서 네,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. 네, 여기는 올림픽 파크텔입니다. 로- 올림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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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연예인이다.
어, 누군지 모르겠어.
아, 아니에요. 아, 누나 오랜만이네요.
저 유튜버예요.
아,
<laughs> 너도 유튜버잖아.
저 잘 보고 있어요.
어, 반가워요. <laughs> 구독자 몇 명이야?
저요? 오천 명.
오천 명? 어, 얼른 따라와.
아, 그럴게요.
<laughs>
아, 누나 너무 재밌던데요.
뭐가 재밌어? 안녕. 우리 코치님들.
빨리 사인 한 번.
아, 네. 안녕하십니까, 안 기자님. 네. 네. 감독님, 안녕하십니까. 네. 네, 반갑습니다. 예. 네, 제가. 야, 나도 껴줘. 어, 안녕, 안녕. 어, 안녕. 안녕하세요. 아씨. 야, 너네, 너네가. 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이영이지?
네, 오랜만에 봬요. 네. 어, 우리 연예인 왔다. 오, 이뻐요, 언니. 네, 탁구사랑 꿈나무 발전소. 헉, 소장부터 기부 약정서가 있어요. 큰일 났어. 코치님들, 기부 약정서가 있는데? 기부 좀 하시죠. 자, 자, 기부 얼마 하실 거예요? <laughs> 기부, 기부, 어, 연예, 어, 연예인, 연예인.
어, 연예인이.
<laughs> 어, 영식, 영식 연예인님 얼마 하실 거예요?
아니요.
기부, 기부.
저 요즘에 방송에서 얼굴 잘 안 빨개지는데 지금 얼굴 좀 빨개졌어요. <laughs>
직접 보여주는, 공개적으로 한번,
연예인을 당황시켰네.
어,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한번. <laughs>
<laughs>
관장, 관장님부터 써보시죠.
뭐 깜짝 놀래. 승진이다, 승진이. 승진이 많이 바뀌었다.
중에도 저희 사단법인 탁구사랑 꿈나무 발전소 창립총회에 참석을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오늘 총회 오프닝 사회를 맡은 김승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박상준 대한탁구협회 경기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이효심 김택수 탁구클럽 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이 밖에도 정말 귀하신 내빈들.
이승민입니다. 어, 오늘 이 탁구 꿈나무 발전소 창립 총회를 위해서 어, 정말 다양한 음, 분야에서 어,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탁구인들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특히 우리 이 창립을 주도해 주신 우리 김철수 위원장님께.
초대 이사장을 맡게 된 김택수입니다. 이렇게 탁구를 통해서 이렇게 성장을 했고요. 어, 또 탁구를 통해서 재능 기부를 할 수 있게 된 점을 대단히 감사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